안녕하십니까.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. 사주 기초 강의를 개강합니다. 사주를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, 이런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AI 시대를 맞이해서 AI가 대체할 수 없는 것, 이것이 바로 사람들의 인생 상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사주 상담을 내가 할 수 있다는 것은 미래에 아주 좋은 기술을 내가 취득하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사주명리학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공부하는데 애로점을 갖고 있는데요. 저한테 오시면 실전에서 필요한 것만 쏙 빼서 아주 자세하게 효율적으로 강의를 해드립니다. 그래서 3월 달에는 이제 사주 기초 강의를 4주 동안 공부를 하고, 이 과정을 마치신 분들이 다시 3개월 동안 전문가 과정을 공부하게 되는데요. 이렇게 총 4개월을 공부를 하시면 사주 분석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제가 만들어 드립니다. 저에게 지금 공부하신 대다수의 분들이 이 4개월 과정을 거치시고 이제 사주 분석을 할 수 있는 분들이 되셨어요. 여러분들도 사주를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경기도 부천 7호선 신중동역 제 사무실에서 이제 강의를 하거든요. 많은 참석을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번에 이렇게 책을 출간했는데요. 사주명리학 학습서 한 권하고 이 핑크스 교본 이 두 권의 책을 제가 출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더욱더 효율적으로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사주 기초 강의 교재가 있습니다. 이 교재를 전부 나눠드리는데, 이것을 이제 이 교재를 갖고 공부하시면서 책을 참고하시면 충분히 사주 분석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비용은 40만 원이고요. 그리고 이 사주 강의의 특징은 우선 수업 녹화 영상이 제공이 돼요. 그날 공부한 영상을 제가 그대로 드리고 집에서 줌 수업도 가능합니다. 지방에 계시는 분들, 직접 부천까지 오기 어려우신 분들은 줌 수업도 가능하다는 게 중요하고요. 그리고 이제 4개월 과정을 모두 마치신 분들에게는 자격증을 드립니다. 사주상담사 1급 그리고 작명 전문가 2개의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. 얼마든지 넓은 주차장을 이용할 수 있고 무료 주차가 가능합니다. 자, 그래서 올해 처음으로 시작하는 이 사주 기초 강의에 많은 분들의 참여를 바라겠습니다. 여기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